아, 오셨습니다. 예. 어. 정말 다행스러운 거는 삼 분을 넘기지 않으셔가지고, 예. 확실하게 똥은 아닌 걸로, 예. 똥은 아닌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우리 트랜디 여러분들 또 가수, 그렇죠. 노래도 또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고.
네.
맞죠?
네.
<laughs> 갑자기 노래 얘기 나오니까, 예, 좋습니다. 혹시 뭐, 예전에 뭐 이렇게 가수를 꿈꿨을 때, 뭐 누군가, 누구 딱 노래 부르는 거 보면서, 아, 저 가수처럼 되고 싶다. 저 가수만큼 노래하고 싶다. 그런 뭐 가수 있지 않았나요, 혹시? 우리 여기 루루 씨부터 한번.
저는 어, 어렸을 때 이정현 선배님을 보면서 와, 진짜 신기하다.
이정현.
네, 그 퍼포먼스도 진짜 신기하고, 네, 이거 어렸을 때 거울 앞에서 맨날 이렇게 춤췄, 춤추면서 이렇게 티비를 보면서 나도 저렇게 티비 나가고 싶다 이렇게 많이 생각했었습니다.
어. 혹시 와, 이거 보면서, 어. 그때 한번 보면서 본인이 연습했던 거 한번. 한 소절 한번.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려.
<laughs> 굉장히 뭔가 준비를 하셨네요.
잘했어. 아니, 아니, 아니.
예.
했어, 했어.
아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보나 씨 한번.
어, 저는 보아 선배님을 보면서 커서 네, 보아 선배님처럼 아시아의 별이, 저희는 아시아의 달이 되고 싶습니다.
와.
아, 어떤 거? 그때 당시 보아의 어떤 거?
어, My Name? My Name.
와.
오, 주로 춤 자체가 약간 많이 좀 돌리시네요, 느낌이 자체가.
아니네. 그렇지.
예.
격렬한 춤.
그렇죠, 예.
춤은
어, 보아 씨를 보면서 우리 보나, 확실히 보나 보아.
네.
어, 라임이 있네요, 느낌 자체가. 예. 좋, 좋습니다.
좋네요.
자, 우리 그리고 우리 타미 씨는.
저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저도 이정현 선배님, 보아 선배님 다 좋았고, 이효리 선배님도 보면서 되게 이효리 선배님처럼 디바가 되고 싶다. <laughs> 디, 디바.
어.
디바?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때 혹시 뭐 연습했던 곡 있나요? 뭐 한번 했던 거 보면서 아, 이거 대기하면서 난 이거 이렇게 연습하면서 가수가 돼야지. 텐미닛?
텐미니? 텐미, 텐미니? 어떻게 텐미? 유고걸? 아, 유고걸. 유고걸 선, 이효리 선배님?
네.
Girl, and you go girl, 따라따라따따따 걸.
확실히 뭔가 돈을 요구하실 때 동작이 커지네요. 왜냐면 돈을, 돈이 들어오면 술을 마셔야 되니까. 그래요. 그리고 우리 담비 씨.
네, 근데 저도 처음에 가수를 꿈꾸게 된 건, 그러니까 루루 양이랑 똑같이 이정현 선배님을 보고 가수의 꿈을 키웠는데, 이제 그 이후에도 어, 많은 선배님들을 보면서 네, 꿈을 키웠는데, 그중에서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선배님은 윤하 선배님이랑 어, 아이유 선배님이랑 네, 태연 선배님, 네, 다들 존경합니다.
되게 많네요. 예.
많다. <laughs>
많은 분들을 보면서 많은 꿈을 꾸셨네요. 예, 좋습니다. 이쯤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어, 다음에서 우리 트랜디 지금 바로 검색해 주세요, 여러분들. 꼭 실시간 우리 어, 검색어 꼭 무조건 십 위 안으로 지금 오를 수 있도록 여러분 바로 다음에서 우리 트렌디를 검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나율 씨.
네, 저는 어렸을 때 지오디 선배님들 좋아해서 그 마이마이인가?
좋아.
그 그거 있잖아요.
어,
테,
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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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그렇죠.
마이마이.
많이.
테, 네, 테이프 사가지고 그 오천 원인가 하는 거 그거 용돈 받아서 그거 맨날 듣고 막 이랬, 이랬던
아이와 이런 거 있었죠. 그렇죠.
완전 좋아요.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지오디 선배님을 보고서 팬이었어요.
좋아하는 곡, 좋아하는 곡 혹시?
<laughs> 좋아하는 곡?
파란 하늘.
하늘색 풍선은 우리 맘속에 영원할 거야. 너희들의 그 예쁜 마음은 우리가 항상 지켜줄 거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여기저기 봐도.
아, 느낌 있으시죠? 확실히 좋습니다. 저희 강한초님 별풍선 백 개 쏴주셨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만 이백육십오 번째 팬클럽으로 되신 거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우리 각자 또 좋아하는 가수가 있었고 또 뭔가 그 가수를 보면서 또 꿈을 이루셨는데 어, 노력하다 보면 또 꿈을 이루시고, 혹시 뭐 예전에 뭐 모창이나 혹시 뭐 연습하고 그런 거 없나요? 혹시 본인들이 나중에 뭔가 이렇게 티비에 활동하고 왕성하게 됐을 때 뭔가 버라이어티 나가서 나는 이런 개인기를 한번 선보이겠다, 혹시 뭐 연습하신 거나 하실 수 있는 거 뭐.
요즘에 그 매드클라운 선배님이랑 그 <laughs> 매드소울 차일드의 진실 선배님 혹시 아시 아시 아시려나?
자, 자, 자. 예. 예, 예.
아시 다 유명한
아실까요?
아시겠죠,
노래니까.
아시죠?
그러면.
제가 살짝만 와, 와.
예.
Trouble, trouble, our destiny. 누가 더 아파, 누가 더 사랑해. 내게 미친 널 보고 있으면 나 웃지, 이렇게 웃지.
야, 이 톤 그대로 정인의 사랑을 한번.
나에게 사랑을 <laughs> 상처만은 남겼지만 Trouble, trouble, our destiny.
그전 거, 그전 거.
누가 더 아파.
좋습니다. 어, 그렇죠. 원래 성대모사가 돌고 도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 혹시?
어, 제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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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예.
음.
그 요번에 케이팝 스타에 나오셨던 그 이진아 님의 그, 그 이별, 그 뭐더라?
아, 예.
이 제목이?
시간아 천천히.
시간아 천천히.
예, 시간 천천히.
아, 시간아 천천히 혹시 아시나요? 네.
다, 이 노래 다 아시겠죠, 예.
그죠?
네.
알죠, 그럼요.
그, 어, 제가 그거를 한번 모창을 해보겠습니다.
와.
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
순간 시간을 멈출 뻔했어요.
아, 진짜 시간이 멈출 뻔했어.
아, 저, 예. 그래도 귀엽다고. 아. 아니, 아까 전에 중간에 전원주도 한번 나왔거든요.
아, 웃겨.
전원주 옛날에 뭐 성대모사 하신 거 있어요? 예?
아, 그게 제가, 어, 저, 제 생일 때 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건데, 그, 전원주 선배님이 순대집?
어, 순댓국, 순댓국.
순댓국집, 어, 그, 광, <laughs> 할매 순댓국 광고하시는 게
요즘에 할매
아, 전원주 선생님께서 그 할매 순댓국을 이제 뭔가 이제 저 씨에프하는, 그렇죠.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 장면 한번.
아, 근데 대사가 뭐더라?
순댓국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우리 나열 시간이고 전원주 씨입니다.
네.
자,
<clears throat>
그거 하지 마요.
한번 가보시죠. 예.
순댓국이에요.
아, 끝인가요?
아, 웃겨. 자, 이제 여기서 자, 다음, 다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아까 그 톤으로 한번 순댓국의 이 톤으로 한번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요 이거 한번.
안. 크리스탄이에요.
시간아 천천히 다시 한번 시간아 천천히 하나 둘 셋.
시간아.
아, 제가 봤을 때는 다양한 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나열 씨 넘어가고 다음 누구?
아, 또 그, 또, 그, 저희가 가수니까 노래를 준비했어요.
예. 오, 노래
랩이랑 노래를 담비랑 타미가 준비했어요.
좋습니다. 어.
개, 개인 개인기는 아니고 저희가 어,
네, 개인기는 아니고.
뭔가 가창력을 이렇게 좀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아, 아 그렇다기보다 이제 <laughs>
래퍼의 파워! 래퍼의 파워!
제가 윤미래, 아, 예, 랩하면 어떻게 보면 여성 래퍼 하면은 갓 미래 윤미래 선배님이 있으니까 제가 한번 연습을 해봤어요. 이 방송을 위해서 보여드리려고.
오.
아, 해. 이거 네, 맞습니다.
우리 티 윤미래 우리 선생님의
예쁘게 봐주세요.
그, 그, 그쵸. 어, 준비됐나요?
노래!
뭐, 뭐 나와주세요.
비지엠.
잠깐만, 그, 어, 잠깐만.
어, 준비됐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왜, 왜, 왜? 이거 틀, 이걸 틀어야 돼.
우리 우리 타미 씨가 랩 실력으로는 타이미 씨를 꼭 능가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언브리지 랩스타가
저희가 불러야 돼?
아니요, 약간
나갔어요, 네, 타미가.
저희가 들어야 돼? 어,
나중에 뭔가 우리 그 좀 이렇게 이슈가 됐을 때 정말 타이미 씨를 이기고 싶으시면 그보다 욕을 더 심하게 하세요.
으, 이, 이, Yeah.
예. 그럼 또 이슈가 될지도. 좋습니다. 자, 우리 따로 준비를 또 했나 보네요. 우리 또 트렌디에서 우리 타미 씨와 그리고 담비 씨가
담비. 담비.
담비가 아, 네, 함께.
어 뭔가 노래와 랩을 또 준비를
네.
네, 네.
또 했다고 합니다. 어.
막 근데 저 너무 너무 기대를 많이 <laughs> 하지 말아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많이 해주세요.
자, 우리 준비하는 동안 좋습니다.
랩 잘할 가능성이.
어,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네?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아니 이거 그냥 타미 랩한 랩한
윤, 윤미래, 윤미래 선배님의 Memories라는.
아, Memories!
네, 손승연 선배님이 또 하셨더라고요.
예, 예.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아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이, 지금 보시는 분들이 더 재밌게 보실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 어, 지금 바로 다음에서 우리 트렌디를 꼭 검색해 주시고요. 만약에 자, 우리 트렌디가 만약에 실시간 검색이 올랐다. 뭔가 공약 있나요, 혹시 공약? 지금 많은 분들이 원하시거든요.
공약이요?
예. 만약에 되면 뭘 하겠다?
공약 추천받습니다.
예?
공약 추천받습니다.
네, 추천받을게요.
네.
자, 공약 추천 한번 받을게요.
갑자기 무서워지는데?
자, 우리, 우리 트렌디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다음에서 실시간 검색어가 올라와서 만약에 십 위 안에 든다. 그러면 공약을 하나 하신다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공약을 한번 보내주세요, 한번.
어, 루루 하트춤 공약은 지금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면 지, 아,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바로 검색하실 거예요, 지금 맞죠?
어, 그럼 랩하고 보여주세요.
아, 진짜요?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한번.
네네.
자, 우리 루루 씨의 하트춤.
아니, 노래, 노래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노래, 어떤 노래인가요?
아, 그냥, 그냥 할게요.
예, 그냥 자, 우리 루루 씨의 하트춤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서 지금 바로 다음에서 트렌디 검색해주세요 말씀하시면서 우리 하트춤 한번 바로 갈게요, 한번.
여러분, 저희는 걸그룹 트렌디라고 합니다. 다음에서 트렌디 많이 검색해주세요.
야, 루루 씨 갑니다. 하트춤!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잘한다!
아!
루루 이쁘다!
아, 귀여워!
많이 검색해주세요.
아, 귀여워. 좋습니다. 어, 귀엽다, 귀엽다. 지금 너무 어, 좋습니다. 오늘 다음에서 여러분들, 다음에서 검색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에서 트렌디를 꼭 검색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캔디팝! 꼭 우리 꼭 캔디팝!
캔디팝!
캔디팝! 꼭.
캔디팝?
그렇죠.
나!
어, 좋아요.
나! 나!
약간 개콘에서 너! 하는 그 느낌 같은데 되게. 자, 우리 캔디팝 꼭, 어, 지금 다음 카페, 우리 캔, 저 뭐냐, 우리 트렌디의 정식 팬 카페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또 캔디팝도 꼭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준비되셨나요?
네.
아, 그리고 우리 또, 우리 트렌디는, 어, 이렇게 또 춤추기 전에 물을 십칠 차를 마십니다. 예.
아이고, 아니 근데 이게 십칠 차 맞죠?
그렇죠.
수돗물, 수돗물이 정수기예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저, 죄송한데, 수돗물인데 타미 씨가 들고 계시냐? 소주 같네요. 네, 예, 예. 이제 소주가 들어있을 것 같고 좋습니다.
여러분, 소주 아닙니다.
좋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우리 여기 준비됐나요?
네.
자, 우리 여러분들의 좋습니다. 자, 마이크를 제가 드릴게요. 자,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 여기 타미 씨랑 우리 담비 씨가 카메라 딱 보시면서 지금 바로 다음에서 트렌디를 검색해서 말씀 한번 하시면서 어, 귀엽고 아주 그냥 앙증맞게 아주 그냥 다 녹여버리게 아주 그냥 한번 하시면서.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트렌디의 타미 담비입니다. 지금 저희가 노래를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서 저희 트렌디 다음에 많이 검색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들려, 들려드릴게요. 근데 마이크, 뭐, 아, 마이크도 없고 해서 저희가 그냥, 그냥 저희 목소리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꺼졌어.
잠깐만요.
준비됐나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예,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If I fall two times, I come back on my thirst. 절대로 포기 않지, and that's my word. If I fall five times, I come harder on my six. 조금만 더 가면 돼, 포기 않지 난 아직. If I knock seven times, I come back on my eight. 칠 점 팔 기 내 인생 끝까지 가볼래. 난 날리지 step through the pain in the soul. 난 절대로 포기 않지, and that's my word.
For the memories of hate and the lies. Don't you know eventually we pay the price? For the hopes and the dreams we survive. Leon, now we got to keep our faith alive. Oh, oh.
지금 스물한 살의 어린 나이로 바깥 세계로 시기와 배신 그리고 검은 손길의 유혹, 일찍부터 맛본 게 길어. 나의 어린 시절 순수함 사라지고 또 my hopes and dreams they gone. 이것을 벗어나고 싶은 욕망은 멍울이죠. 눈물이 되어 흘러 지복상으로 올라가 소리 질러 미친 듯이. 하지만 메아리는 내게 혼자라는 비정한 말로 돌아와 빛으로 날아와 멍하니 밑을 내려다봐. 갑자기 날고 싶은 생각이 나. 자유를 향해 스스로 위해 어지러운 세상을 피해 나의 소중한 시절을 찾아 저 높은 우주에. 다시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 그냥 끝까지 잃어버린 기억 속에 찾아가 또래 친구와 같이 놀고 싶어. 오직 바라는 것은 넓은 동산에 누워 한가히 하늘을 바라보는 것.
For the memories of hate and the lies. Don't you know eventually we pay the price? All my hopes and the dreams may survive. I'ma sing a song and pray for better day. No, oh, oh, oh.
Uh, just a set of mind, yeah. Uh, just a set of mind, yeah. Uh, 트랜디 많이 검색해 주세요. Yeah,
야.
yeah. Just a set of mind. 끊어진 전기 꽁꽁 얼은 내 방 구석에 내 비계를 꼭 껴안고 눈물을 흘렸던 내 스무 번째 생일 난 난 간절히 기도했지. 신은 어디냐고 왜냐고 책임지지 못할 날 왜 땅에 보냈냐고. 가파른 험한 내 인생의 산은 너무도 높고 아무리 올라가도 끝은 보이지 않고 막다른 골목길에 길을 잃은 나의 뒤에 그림자마저 지쳐. I take a step slower. 모든 게 난 지겨워. 모두 미소도 무서워. But let come my pipe dreams and love me like a Viking. 이 이대로 포기하긴 너무 일러 rising 이불을 걷어차고 어루만져봐줘 야윈 엄마의 얼굴을 바라봐줘 별들을 무심코 똑딱거리는 초침의 바늘을 거꾸로 돌려 이제 달려나가죠 앞으로 yo.
Memories of hate and the lies. Don't you know eventually we pay the price? For the hopes and the dreams we survive. Leave now we got to keep our faith alive.
So that you have in my whole life, feel all these memories I'm trying to figure out how to share all of my pain free. Sometimes I wish that I could turn the hands of time back so I could rewrite the wrong and put my right back on the right track. 되찾고 싶어 잊어버린 나의 나에게 난 할래 끝까지 나의 삶을 찾아갈래. If I knock seven times I come back on my A. 칠 점 팔 기 내 인생 끝까지 가볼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우, 창피해요.
야. 여러분들, 아, 너무나 잘하죠? 네. 너무 잘하죠? 아우, 윤미래가 진짜 있는 줄 알았습니다. 좋습니다. 아우. 여러분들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중간에 노래 부르신데 제가 다음을 한번 제가 검색 한번 했거든요. 지금 십 위가 지금 청국장 뭐 명품 뭐 그걸 이상한 생방송 투데이 청국, 청국장이었어요. 여러분들 꼭 지금 바로 트렌디 지금 다음에서 검색해 주시고요. 아까 중간에 저기 뭐냐 만약에 트렌디가 실시간 만약에 검색 오른다 네. 공약을 제가 봤는데 했잖아요.
네.
네. 아까 봤던 것 중에 혹시 뭐 괜찮은 거 있었나요?
근데 제가 봤던 게 지금 기억나는 게 얼음물 입술밖에 기억이 안 나서.
Free hug!
Free hug.
지금 바로 나가서 압구정은 저 로, 로데오에서 자 만약에 우리 여기 트렌디가 만약에 다음 실시간에 올라간다 그러면 바로 지금 여기 압구정 로데오로 나가서 free hug를 공약으로 걸었습니다.
네. 지금 바로
여러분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로.
Free hug. 그러면 free hug는 거기 하는 사람 좋잖아요. 맞죠? 하는 사람만 좋은 거 아니야. 맞죠? 지금 보는 사람들이 별로 좋은 게 아니잖아. 맞죠?
아.
그러면은 압구정 로데오 가서 그 사람 많은 인파들 사이에서 섹시 댄스 한번 하는 거 어떠세요?
가능하죠.
우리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해, 이 사람들은. 그렇죠. 막 춤추고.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춤, 그렇죠. 춤추고 이런 걸 좋아해. 그럼 만약에 우리 트렌디가 다음에서 만약에 실시간 검색어가 올라간다? 그러면 우리 트렌디가 여기 로데오 압구정으로 나가서 거기에 많은 인파들 이 추운 날씨에 섹시 댄스를 한번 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당장 다음에서 트렌디를 검색해 주시고요. 바로 캔디팝 우리 트렌디의 팬카페 꼭 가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뭐 천 명 남았는데 두 분 남았다는데 그 팬카페인가 봐요. 팬카페에서. 예. 어, 천 분 돌파요. 어, 좋습니다. 어.
지금 천 분을 돌파했답니다. 예, 좋습니다. 실내에서 섹시 댄스. 실내에서 섹시 댄스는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어, 굳이 검색이 안 올라가더라도 마지막에 한번 하실 것 같아요. 느낌이. 아니요.
검색어 열심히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앉아주시고요. 편안하게. 좋습니다. 이쯤에서 우리 셀카 타임 한번 갈까요? 한번? 자, 우리 이번에 우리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우리 트랜디 얼굴을 가까이서 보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각자 어, 궁금한 사항을 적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우리 트랜디 각자 한 분씩 카메라를 잡고 본인의 얼굴을 보시면서 그리고 본인을 소개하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답변도 해드리고요. 그런 시간 한번 갖도록 할게요. 자, 마이크를 한번 넘길게요.
네, 안녕하세요. 트랜디 막내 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언제 들어도 좋은 말. 예쁘다. 저한테 궁금한 거 계신, 있으신가요?
궁금한 거.
궁금한 거.
이, 이뻐!
아, 이, 이쁜 게 궁금하군요.
이쁘대, 보나.
<laughs>
몇 살이세요?
저 구십사 년생입니다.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하실래요? 아! 죄송해요. <laughs>
물음표!
아, 물음표. 번호 번호 성대모사?
번, 번, 그건
포로리야, 포로리야, 포로리야.
아,
나 때릴 거야?
콩!
잘하네.
맞아야겠네.
이상형, 이상형.
이상형, 듬직한 남자, 리더십 있는 남자, 날 책임져줄 수 있는 남자.
와우.
지금 남자친구 구하시는 거 아니죠?
아, 네. 남자친구 구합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네, 이 카메라가 무거워요.
자, 그럼.
네, 다음. 우리 상큼 리더 루루 언니.
자, 다음 우리 리더 루루씨입니다.
네. 네.
아, 나 이거 들기 너무 힘들더라.
무서워.
네.
떨어뜨릴 것 같아.
완전.
안녕하세요. 트랜디 상큼 리더 루루입니다.
와, 예쁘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리더지만 제 언니인 줄 알아요. 리더, <laughs> 리더. 어, 제가 생긴 게 언니, 언니, 언니 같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어, 저한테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아니죠. <laughs>
이상형이 뭐예요?
어, 이상형이요? 저는 귀여운 남자가 좋습니다. 눈, 눈웃음 있는 남자가 좋아요.
애교, 애교 보여주세요.
애, 애교? <laughs> 여러분, 루루 많이 검색해주세요.
뭐 우리 루루 씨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없으신가요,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번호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전화번호요?
뭐 나이가 몇 살이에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연락.
저요? 스물, 스물세 살입니다. 비대, 루, 룰루 비대습니다. <laughs>
열일곱 살 같대.
저, 오, 감사합니다.
아우.
역시 양갈래 머리가 효과가 있었어.
감사합니다.
뿌잉뿌잉!